아 진짜.
총합으로 구하는.
그렇지 총합이요. 아 진짜 왜 그래?
그러니까 한 영상당 2,000원인 줄 알아요.
나 그럼 여기 없지. 필수예제.
2,000원은 적긴 하네.
어.
조용히 해.
조용해. 필수예제 8번.
와.
아픈 소리 하지 마. fx를 자 무슨 식부터 항상 세워요? 땡, 땡, 식.
곱셈식.
반.
검산식. 자 검산식부터 세우자 얘들아. fx는 x-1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몫은 노관심 qx라 둬 알겠죠? 어, qx라 두고 나머지를 3x 플러스 2라고 두자. 니네가 내 설명을 들으니까 설명을 들을 때는 어 쉽네 그럴 수가 있는데 분명 혼자 풀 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 막막하단 말이야.
맞아요. 맞아요.
막막할 땐 뭐부터 세우라고?
검산시.
검산식부터 세우세요. 알겠죠? 자 이렇게 되고 음, 이번에는 자 똑같은 fx를 똑같은 fx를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몫을 구분하기 위해서 내가 점을 찍어 표현한다고 하죠. q prime x 플러스 3이라 합시다. 이거라고 합시다. 알겠습니까? 어. 자, 근데 이건 굉장히 어려운 문제인데. 이거 굉장히 어려운 문제인데. 자, 한번 도전해볼게. 에브리바디. 에브리바디 도전해볼게. 자, 이제 얘를 뭘로 나눠? 에브리바디 똑같은 fx를 지금 계속 fx를요. 계속 나눠보는 거예요. 이번에 몇 차식으로 나누냐면 에브리바디 대답해. 몇 차식으로 나눠? x-1의 제곱 x 플러스 1. 몇 차식으로 나눠요?
2차, 3차.
3차식으로 나누죠? 잘 보셔야 돼요. 이 정신 챙겨서 봐야 돼요. 3차식으로 나눴을 때 뭐가 궁금해? 뭐가 궁금해? 뭐가 궁금하냐면 나머지가 궁금해요. 그럼 나머지를 뭐로 두실까요? 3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2차 이하. 2차 이하. 그럼 2차 이하를 어떻게 두면 돼? 대답해. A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라고 두시면 돼요. 나머지를 이렇게 처리하시면 돼요. 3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는 2차 이하. 1차식으로 나누면 나, 나머지는 상수. 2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는 1차. 근데 문제점이 뭐냐면 얘들아 미정계수가 몇 개야? 에브리바디 대답해. 미정계수가 몇 개야? 야 대답 안 하냐? 미정계수 몇 개예요?
세 개.
그럼 대입해야 될 값도 몇 개가 돼요?
세 개.
근데 세 개 있는지 보세요.
있어요.
몇, 뭐? 첫 번째 x에다 뭘 대입해? 불러.
일.
1 대입해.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x에다 마이너스 0.
영.
그 다음에 또 마이너스.
아니에요?
근데 마이너스 1 어차피 두 번이면 안 되는데요. 지금 문제가 뭐냐면 지금 문제점이 뭐냐면 미정계수는 3개인데 대입해야 될 값은 몇 개밖에 안 보여서 두 개밖에 안 보여서 그게 문제예요. 그럼 어떻게 하냐면 미지수를 어떻게 해야 돼?
네, 영.
줄여야 돼. 미지수를 어떻게 해야 된다고? 줄여야 된다고.
인정? 자, 그럼 미지수를 어떻게 줄일 거냐면 여기 보시면 잘 들어야 돼. 잠시 뭐, 적는 거 잠시 멈추고 봐봐. 여기 보시면 반가운 식이 보인다. x-1의 제곱 몇 차니?
2차.
2차고 여기도 2차지. 게다가 나머지도 몇 차야? 나머지도? 대답해. 나머지도 몇 차야? 2차지. 한 번 더. 만약에 이 나머지를 2차식으로 나누면 한 번 더 어떻게 된다는 거? 나눠진다는 거지. 집중해야 돼. 2차식으로 한 번 더 나눠진다는 거죠. 뭘로? 2차식으로. x-1의 제곱으로 나눠진다는 거죠. 그럼 몫은 뭐가 되고? 몫은 최고차. 최고차 뭐? A가 되고.
네.
그럼 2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누구랑 동일해야 돼? 얘랑 동일해야죠. 왜냐면 지금 계속 똑같은 식을 나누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식이라는 식을 미정계수 3개로 두는 게 아니라 미정계수 하나로 x-1의 제곱 2차식으로 나눴을 때 몫은 최고차항의 계수 a가 되고 나머지는 뭐가 돼? 나머지는 3x 플러스 얼마? 2. 요렇게 두셔야 돼요.
아.
나머지를요 절대 ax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 둘 수가 없어 이 문제는. 왜 둘 수가 없다고? 대입해야 될 값이 부족하기 때문에. 알겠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처리한다? 이렇게 처리한다. 그럼 이제 a만 구하면 되겠네. 에브리바디 여기 a만 구하면 되는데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 대입해봐. 대입해줘. 뭘 대입하면 돼? 요거 아까 사용했고 얘로 나눈 거 사용했으니까 누구로 대입해줘? x 대신 뭘 대입해줘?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을 양면에 대입해주시면 돼. 그럼 재료 준비하고 갈까? 에브리바디 여기 재료 준비하고 갈까? f-1은 얼마야? f-1은 대답해. 양면에다 마이너스 1을 대입해요. x에다 마이너스 1을 대입해요. 몫은 0과 곱해져 사라지고 그렇지 3.
4
여기도 양면에다 대입해줘요. x에다 마이너스 1 대입해줘. f 마이너스 1은 양변에다 대입해줘요. 그러면 x에다 마이너스 1 대입하니까 몫은 0과 곱해져 사라지고 여기도 마이너스 1 대입해줘. 시작. 마이너스 1을 대입해줘.
마이너스 4, 아니 4a 플러스 3x
마이너스 어 thank you 4a 마이너스 3 플러스 얼마?
아
플러스 얼마? 2지. 이것이 얼마입니다? 이것이 얼마여야 돼요?
a는 1
3이 돼야 되죠. 정말? 6 4. 그렇지. A는 1. Thank you. 그 다음 이제 물어보는 게 지금 나머지니까 여기다 A다 뭘 A를 더 이상 A를 더 이상 A를 두지 마시고 A다 1을 대입해서 전개해 주시면 그게 바로 요 3차식으로 나눴을 때 뭐가 되는 거야? 나머지가 되는 거야.
x 제곱 마이너스
이해돼? 응. 자, 그래서 정답 뭐가 되는 거야? x제곱 마이너스 2x인데 플러스 3x니까 플러스 뭐?
마이너스 x
x.
아
플러스 1인데 2랑 더하니까 얼마? 플러스 얼마? 3. 끝. 이거 이해 안 되시는 분은요. 집에 가셔서 자, 선생님 이거 반복해서 봐야 돼.
아, 3시.
올래요.
반복해서 봐. 어떤 문제점이 생겼다고 얘들아? 어떤 문제점?
미지수가 3개인데 저거 두 개.
세 개인데 대입할 값이 어어어 어. 지, 어 그렇지 대입해야 돼 두 개밖에 안 보였어.
네.
그래서 미지수를 어떻게 해야 된다고? 미지수를 줄여야 된다고.
줄여야 된다.
그래서 어떻게 줄일 거냐면 이렇게 줄일 거라고. 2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어때야 된다?
모르겠다.
동일한 식 fx로 나눈 거니까 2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됩니다.
해야 된다.
이용해서 미지수를 쑥 줄였잖아. 하나로. ABC가 아니라 A 하나로. 나의 설명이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 됐습니까? 적었습니까? 다 적었습니까?
이게 이렇게 볼맨이요.
다 적어.
저는 저거 봤죠.
빨리.
멀티가 안 된다니까요.
멀티가 안 돼도 지금 네가 얘기할 시간이 다 적겠다. 빨리 적어.
이거 그대로 유튜브에 올리는 거예요.
어, 그대로 오는 거야. 왜?
그래서 구독자.
내가 뭐?
또 구독자 얘기할 것 같은데 구독자.
하지 마. 하지 마. 내 강의를 모두 듣고 얘기해봐. 내가 모든 강의에서 얘기 내가 뭐?
그러면 이제 351회는 추가되는
351? 왜?
조회수 다 들으려면 <laughs> 다 들으려면 이제
모든 영상을 다 봐요.
하나씩.
351개는 다.
자, 빨리 들어보세요. 빨리 적어요. 다 적었냐?
한 영상당 6명이 봤어요.
지금 이거 가장 중요한 이걸 안 적으면 어떡해. 너 이거 이거 적어.
마이너스예요, 플러스예요? 마이너스예요, 플러스예요?
뭐 어떤 거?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1.
상수요.
황수 이거 3.
아, 그냥 3이에요?
네. 뭐야? 아, 힘들어. 필수예제 9번. 윤나! 낙서하지 마. 동작 그만. 낙서하지 마. 다 적었어? 자, 필수예제 9번. 내가 검사했는데 안 적었으면 하나라도 안 적으면 혼나요. 다 적으세요. 내가 다 적으라 했어. 아, 다시 한번 보자.
근데요, 쌤은요, 칠판에다가 적었다가,
응. 뭐?
<laughs> 적었다가, 이제 바로 이렇게 지우고 바로 다시 쓸 수 있잖아요.
응.
저기 A에 있었는데 1로 바뀐 것처럼.
알아서 써.
아,
봐. 그 다음에
3교실은 왜 사람이 적은데 교실이 넓지?
뭐? 뭐라고?
아니, 사람이 적은데 교실이
뭐라고? 지금 결석한 거잖아. 예찬?
사람이 적은데 뭐라고요?
우리 예찬이 왜 이렇게 쓸데없는 게 궁금하시죠? 예찬 대답해요. 필수예제 9번 시작. 다항식 fx 검산식.
만화에 나오는 예찬?
네.
대답해요.
예찬 빨리 대답해.
뭘요?
검산식 필수예제 9번이다.
X 마이너스 A
오 인수분해 했어?
뭘요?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얘로 나눴을 때 몫이 qx 나머지가 뭐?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
어, thank you. 이거 인수분해하니까 뭐냐고? x 플러스 2, 그 다음 뭐? x 마이너스 얼마? 1. 이렇게 인수분해 해주세요. 자, 그럼 물어보는 게 뭐냐면 <clears throat> 항상 식을 세워. 얘들아, 잘 모르겠으면 뭐부터 세우자고? 2x 마이너스 3을 뭘로 나눴을 때? 자, 물어보는 거다. 지금 질문이다. f 2x 마이너스 3을 뭘로 나눴을 때? x 마이너스 2로 나눴을 때 몫은 노관심 fx. 나머지를 뭐로 둘까? 에브리바디 1차식으로 나누는 거니까 나머지를 뭐로 처리할까요? 대답 안 해요? 다 쉬었다 이거야? 빨리 대답해. 1차식으로 나니까 나머지는?
X 빼기
나머지는
아이 뭐야. R.
R
상수로 두시면 되잖아. 숫자. 됐어? 자 그러면 대답해. 그럼 내가 구하고자 하는 요 R은요. 요, 요 검산식에다 양변에다가 이 등식의 양변에다 어떤 값을 대입하면 돼? 예찬?
2 2
그렇지. 고개 안 들어? 그지? 이 나누는 식을 0 만들면 x값. 등식의 양변에다 뭘 대입하면 돼요? 2를 대입해 주세요.
아!
야! 이 진짜 이 기집애가 진짜 이- 앉아 앉아. 나중에 주워.
네.
너 혼나?
네.
F 얼마? 대답해. 봐봐.
1!
그렇지. 여기다 2라 쓰면 돼요? 안 돼요? 2라고 쓰면 안 돼요.
옆에 거
그렇지. 여기 2를 대입해야 되기 때문에.
네.
등식의 양변에.
네.
자, 그럼 F1은 그렇지.
R.
R. 자, 목표를 분명하게. 얘들아, 목표를 분명하게. 내가 구하고자 하는 나머지 R은 뭐예요? F1이에요. 어떻게 구할까요?
저기 위에 있네요.
그렇지. 요 위에 내 검산식 세워놨지. 그래서 제발 얘들아. 분명히 숙제할 때 막힌단 말이야.
R1, R1, 1, 1, 1,
X에다 1 대입해. F1은 얼마? 몫은 0과 곱해서 사라진다. 여기, 여기 1 넣으면 0이니까. 얼마? 1 넣으면 얼마?
1,
1. R은 얼마?
1.
1. 끝.
오, 예.
저거. 분명히 턱 막힌다. 그럼 무슨 식부터 세우라고?
검산식?
검산식을 세우세요. 알겠습니까?
예.
나눗셈의 검산식이 무슨 등식이기 때문에?
항등식.
항등식이기 때문에. 적었어? 윤하영 적었어? 고개 들어. Hurry up. 허리 들어. 허리 들어.
허리를 어떻게 돼요?
Hurry up.
Hurry up.
어. Hurry up 몰라? 자, 자 필수예제 10번 볼게요. 필수예제 10번. 필수예제 10번 간다. 쉬고 싶으신가? 그럼 집중하고.
세 문제 하는데 20분 걸렸어.
자, 어, 필수예제 10번은요. 얘들아, 얘들아, 필수예제 10번을 읽고 좀 여태까지 했던 거랑 좀 차이점을 좀 나한테 얘기해 줄래? 대답해. 시작. 검산식.
X 마이너스 자연수가 아니에요.
대답해. 야야야, fx는 야, fx는 대답해. x, fx는 검산식.
네.
검색 대답, 대답하라고.
X 마이너스 2
어. 몫을 X 그다음 나머지 뭐?
Q
5.
오. 그 다음에 또 검산식 거기다 슬래시 맞춰. 니네 영어 독해할 때 이게 끊어서 읽잖아. 마찬가지. 나머지가 5이고 거기서 끊어. 자, 그 다음에 Q 줄 바꿔서 써.
는, 는 옆에 옆, 아 QX가 또 나와요.
QX는
이번엔 FX가 두 개가 아니고요. 다른 거예요.
아, 우선 불러봐. QX는 검산식 3 몫은 no관심 no관심 점 찍어 구분하자.
X 플러스 3
이걸 QX라 쓰면 안 돼요.
플러스 3
그냥 점 찍어 표시해야 돼요. 구분해야 돼요.
플러스 3
플러스 얼마? 3. 물어보는 게 뭐예요? fx를 뭘로 나눴을 때 x 플러스 3으로 나눴을 때 야 검산식 대답해 불러 불러 불러.
네.
몫은 여전히 no관심 qx q-x 나머지를 뭐로 줄까? 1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나머지 뭐로 처리?
R
문나영 대답해. 뭐? R 상수 R로 처리하면 되겠죠. 야 그럼 거슬러 거슬러 거슬러. 자 목표를 분명하게 먼저 목표를 분명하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나머지는 R 뭘 대입하면 바로 짠 하고 나타나지?
R
여기 양변에 그렇지.
X X 아니 마이너스 3
자 잘 들어. 잘 들어야 돼. F-3 대입해. F-3은 자 여기 대입하면 빵! 0과 곱해져 사라지니까 나머지 뭐예요? 나머지 R. 자 부, 목표를 분명히 하세요. 내가 구하고자 하는 나머지는 F-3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요? 지금 내가 구해야 될 나머지는 F-3이라고.
네. 네.
민나영 F-3이라고. 그럼 어떻게 해?
저 아니
맨 첫 번째 식이 fx니까 여기다 뭘 대입해야 돼? 등식 양변에.
2 2 여기 그 0 만들라면 2가 있어야죠.
왜? 아니지. 그러면 안 되죠. 그럼 무, 문제에서 원하는 나머지가 F2야?
마이너스 3을 해요.
그렇지. 여기다 마이너스 3 해야 돼요. 마이너스 3을 대입해야 돼요. 시작. F 마이너스 3은 여기 대입 마이너스 5 곱하기 Q 마이너스 얼마?
마이너스 5Q
3 더하기 5. 어, 근, 문제는 뭐야, 근데? 문제는 뭐야, 지금? 문제는 뭐예요? Q 마이너스 3의 값을 찾아야 돼요.
Q 마이너스 3 몰라요. 네.
몰라요.
네.
찾아야 돼요. 그걸 어떻게 찾아요?
밑에서?
그렇지. 여기 그래요.
마이너스 3 있네. 네.
마이너스 3 이제 여기도 대입해야지. 그러니까 식을 세워보라고 얘들아. 그러니까 식을 검산식을 세 개 딱 써놓고 먼저 내가 구해야 될 목표를 분명하게 하고 분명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거슬러 거슬러 가시면 되죠. 내 필요에 의해서. 자 그럼 대답 대답해요. 여기 마, 양변에 마이너스 3 대입하면 대답해. F 대답해 빨리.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은 0과 곱해져 사라지죠.
3.
3. 끝났다 그러면.
3 하고 마이너스 10.
여기가 3이니까 마이너스 10. Thank you.
마이너스 10.
그렇지. 얘는 마이너스 10.
안 적었어요.
식을 세워야 됩니다.
안 적었어요.
빨리 적어. 식을 적어. 할 수 있겠어? 숙제할 때? 네, 분명히 얘기했다. 숙제 못하겠으면 월요일날 3시에 와라. 아니시면 다시 보기 하시든지. 어? 알겠어 모르겠어? 수업 시간에 와가지고 선생님 몰라서 하나도 못했어요. 이러고 있으면 선생님이 열받겠어? 열 안 받겠어? 어, 열받겠지?
열받겠죠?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고.
열받아. 열받아. 야, 너 자세 똑바로. 유나영!
열이 많은 거다.
어, 좀 내가 열이 많아, 좀. 자, 11번, 12번은 이제 인수정리입니다. 선생님, 인수정리는 뭐가 중요하다 했어? 인수정리. 나머지가 0이다가 중요하댔어? 대답해. 야, 인수정리는 뭐예요? 인수정리가 뭐예요, 윤나영? 윤나영, 인수정리가 뭐예요?
인수를 정리하는
인수를 정리한다. 어떻게 정리하는데요?
잘.
잘 정리한다. <laughs> 박세빈, 네가 얘기해줘요. 아, 잠깐만. 이거랑 이거의 차이점 못 얘기 안 했네? 야, 니네 이거 이거랑 이거 필수예제 9번이랑 10번이랑 차이점 빨리 얘기해.
저거는 fx 두 개 나오고 저기는 qx가 나와요.
어, 거의 비슷한데 QX를 중심으로 얘기해 줄래요? QX를 중심으로 얘기해 줄래요? 거의 비슷한 얘기를 했는데, 자,
QX가 쓰였어요.
둘 다 쓰이긴 했는데요.
네.
여기 필수예제 9번에서는요. 몫에 대한 언급을 했나요? 이 QX는 문제에 나와 있는 QX인가요? 내 맘대로 둔 QX인가요?
내 맘대로
내 맘대로 둔 거죠. 근데 이거 필수예제 10번에서 QX는 문제에서 지정을 해줬어.
나왔어요.
그 차이가 있는 거야.
네.
그러니까 문제에서 지정을 했다는 건 얘는 무시하면 안 되는 거야. 노관심이 아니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한 자리를 차지할 거예요. 그 한 자리가 뭐였어요? 요 검산식이었잖아요. 여기서는요. 내가 둔 그냥 몫을 임의로 둔 요 QX는요. 어차피 필요 없기 때문에 나중 결국에는 0과 곱해져 사라지잖아. 무슨 말 이해돼요? 물론 얘도 0과 곱해서 사라지긴 한데 여기서는 QX가 의미가 있는 QX고 여기서는 QX가 의미가 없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문제에서 몫을 지정을 하면 반드시 그 몫을 사용해야 된다고. 세빈이 이해되겠어? 넘어간다. 자, 필수예제 11번 본다. 필수예제 11번. 그래서 내가 인수정리가 뭔지 물어봤는데 아무도 대답을 안 하네. 내가 문제를 쓸 동안 빨리 대답해. 대답해. 아니면 나 화날 것 같아. 내가 뭘 가르쳤는지 내가 화날 것 같아.
인수정리 그거 f x x 마이너스 알파 q x
내가 화날 것 같아.
맞잖아요. 인수분해.
좋아. 인수정리가 뭐라고요? 다항식에 뭘 찾을 수 있다고요, 윤나영?
음.
인수를 하나 찾을 수 있다고요. 뭐라고?
음.
다항식 fx의 인수를 찾을 수 있다. 어떻게 찾아? 어떻게 찾는다 했어? 이 다항식에다가 어떤 수를 대입했더니만 어떤 수를 대입했더니만 식의 값이 0이 된대. 안 들어?
듣고 있.
Hurry up. Hurry up. 자, 0을 대, 어떤 알파를 대입했다면 식의 값이 0이 된대요. 그 말은 뭐예요? 인수 하나를 찾을 수 있어서 이름이 인수정리를 했죠. 어떤 인수를 가지고 있어요? 대답해. 윤나영, 대답해. 어떤 인수를 하나 갖고 있어?
어, 알파.
알파 인수 갖고 있다고?
몰라요. X 마이너스 X 아닌데 지금 뭐 저 이해하는 거예요?
조이찬. 아니요, 얘예요, 얘. 자, 내 문자가 아니라 숫자로 넣을게. 자, 다항식 fx가 있는데 x에다 1을 대입했더니만 식의 값이 0이 됐어. 그 말은 뭐야? 다항식 fx가 어떤 인수를 가지고 있는 거야? 조이찬 대답해.
0
박세빈 대답해.
1 1
에? 다시 한 번만 생각해봐. 식이야. 식이란 말이야. 식. 다항식이란 말이야. 다항식.
0
윤나영. 박세빈.
음, 어떻게 알아?
조이찬.
알파
R R
QX
이게 x에다 1을 대입했더니만 식의 값이 0이 됐대.
그러니까 무규칙이에요.
뭔 규칙이긴.
뭐 1이 작아지는 거예요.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A
X 2가 왜 나와? x-2가 나와. 왜 나와? 2가 왜 나와?
A
나 뭐 대입했어?
1 X 마이너스 1.
그럼 어떻게 쓰면 돼? 그렇지.
맞았는데 왜 그랬어요?
언제 네가 그랬어?
어!
대답했어? 어.
아니 아까 전에 1에서 1에서 1 빼가지고 0 되는 거예요.
어.
그럼 x 마이너스 1이에요. 이렇게 쌤이 그냥 웃으면서 가셨어요.
아, 그랬어요?
뭐, 제가 의도했던 건 아니지만 맞았어요.
어, 맞았네요. 이제 잊지 않겠죠?
네.
어, 그래요. 그럼 얘가 1차식일 수도 있고 뭐 2차식, 3차식 등등등 그러니까 QX로 표시하면 되죠. 자, 그럼 이제 대답해. 자, 그럼 이제 진짜로 대답해. 진짜로 대답해. 자, 다항식 fx는 뭘 할 수 있어요? 다항식 fx는 뭘 할 수 있어요? 인수를 몇 개나 할 수 있어요, 얘들아? 인수를? 몇 개나? 두 개나? 그지? 하나는 우리 세빈이가 대답하고 또 하나는 윤나영이 대답하자. 시작. 세빈이 아무거나 whatever you want.
1 x 마이너스 2.
네, 감사합니다. X-2. 그 다음 윤나영. 어떤 인수를 가지고 있어요? 시- 여기 x에다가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어?
아, 아, 플러스 3?
어? 왜 이거 더했어?
5? 5요? 아직 몰라요.
그렇지. 감사합니다.
아하.
그 다음 얘가 2차식일 수도 있지만 3차식, 4차식, 기타 등등등. 그러니까 어떻게? 나머지 인수를 qx로 해주시면 돼요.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보세요. 문제 이제 문제 볼게요. 이거 예를 든 거고 지금 인수정리야 얘들아. 인수정리. 다항식의 인수를 찾을 수 있어요. 식의 값이 괜찮아.
X 적는 거 아니었어? 적어버렸는데? 아, X 적었어.
봐봐 고개 들어. 자 고개 들어봐요. 고개 들어봐요. 지금 다 주어진 등식이 있는데 야 그럼 대입해봐. x에다 양변에 등식이 양변에다 뭘 대입하면 돼? 대답해. 한 번에 야 먼저 뭐, 목표부터 미정계수 내가 구하는 게 미정계수거든. 몇 개예요? 미정 두 개.
두 개.
대입할 값도 몇 개 보여?
두 개.
네, 대입하시면 돼요. x는 2, x는 뭐? 3을 양변에 대입해주세요. 시작. x가 2를 먼저 대입해.
하.
8, 3, 24, 그 다음에 4a 플러스 2b 플러스 12는?
24. 4A 2B 플러스 12. 여기 먼저 계산하고 있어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이게 얼마? 여기도 대입해야지. 대답해. 얘들아.
0, 0.
0. 감사합니다. 연방. 알겠지? 정리하세요. 그 다음에 3 대입해주세요. 3. 시작.
72?
81 플러스 9a 플러스 3b 플러스 12는?
81. 9A 플러스 3B 플러스 11은 0.
그렇지. 나누어 떨어지거든. 여기 나누어 떨어지거든. 자, 연립방정식 풀어줘. 시작.
아 진짜 싫다.
시작해라. 어, 아까 전에 쉬는 시간 전 같은 열정이 안 보이네. 막 답을 막 똑같아요?
저는 저는 똑같아요.
빨리 구해.
저는 저는
저도 원래 그래요.
인정.
필수예제 12번.
마이너스 13, 8.
와우. 와우. 인간 계산기 조예찬. 와우.
12분 하면 쉬어요.
뭘 쉬어. 확인 체크 풀어야 돼.
5분만 쉬어요, 5분만.
안 돼.
아, 네, 진짜.
40분까지 그럼 끝내줄게. 잠깐 원래 몇 시에 끝나는 거야?
40분.
40분, 50분에, 시, 원래 45분에 끝나는 건데, 45분에 끝나는 건데, 40분에 쉬어줄게요.
10분 쉬어요.
어, 나이스.
알겠죠? 대신 10분 동안은 확인 체크 푸셔야 돼요. 시간 어그로 끌면 죽어요. <laughs> 알겠죠?
그럼 쉬는 게 아니잖아요.
아니지, 딱 40분에 끝내.
그니까요. 40분에 끝난다는 거는 끝나가면 쉬는 시간이 된다는 뜻이잖아요.
야! 야, 야, 조용히 해봐. 일단 봐봐. 필수예제 12번. 일단 봐. 필수예제 12번 일단 봐. 자, 밑줄 쳐. 나누어 떨어진다. 밑줄 쫙. 자, 검산식을 세워보세요. 야, 마지막 피날레다. 마지막 피날레. 자, 너희들이 빨리 검산식 불러줘. 시작.
음,
검산식 부르라고. 지금 정지 영상 아니야?
X 세제곱 마이너스 AX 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2는 땡땡땡땡인데 그게 그거 네.
X 세제곱. 어. 어, 애들이 놀랄 수 있을 것 같아. 어?
X 빼기
X 빼기 1, X 더하기 1 나눠 떨어진다. 몫은 궁금하지 않아. 노관심. 자, 그 다음에 나머지가 0. 나눠 떨어진다. 그지? 검산식 세웠죠? 미정계수 몇 개예요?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있나요? 그지? 대입해야 될 건 몇 개예요? 두 개. 연립. 대입해서 연립 방정식 빨리 실시.
연립 대입이란 말 있어요, 혹시?
대입해서 연립 방정식.
연립 대입 있어요?
없어요. 왜요?
만들어요.
만들어요? <laughs> 윤나영 색칠 공부하고 있다.
공부는 아니고.
색칠 딴짓하고 있다.
딴지는 아니고 색칠.
색칠 딴짓하고 있네. 빨리 계산 안 해?
근데 어차피 제가 계산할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찬아, 대답하지 마.
아, 아 박세빈, 아 제가가 제가라고
확인 체크 풀고 있어.
어쩌라고.
한 줄 알았어.
네 속마음 읽어준 거야.
자, 박세빈이 A를 구하고 윤나영이 B를 구한다.
아 그렇구나.
시작. 조예찬은 확인 체크를 푼다.
그럼 제 먼저 얘기하라 그래요. 제가 A 하면 또 갑자기 이거 지금 되게 간단한 식 있는데 이걸로 바로 계산할 것 같아요.
아 왜?
윤나영이 그 정도로 그렇게
아 그래 그래 그렇게 네가 말했으니까 나 그렇게 해줄게.
양아치예요. 그래, 네가 먼저 대답할 걸.
예찬 확인 체크하고 있어. 어, 내가 40분에 정확하게 끝내줄게. 40분. 대신 확인 체크하고 있어.
아 너무
어.
Thank you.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일찍 안 돼. 원장 선생님이 쫓아 올라와.
왜요?
반 분위기 왜 이러냐고. 왜 놀자판이냐고. 돈 내고 놀고 놀러 다니냐고.
할 일 다 했다고 해요.
그러면은 책 펴놓고서 보는 척하면서 핸드폰 보면 되잖아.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얘는 이거 큰일 학원에 난리 나.
수업하는 척하면서.
뭐 하는데요?
응?
뭐 하면 원장 선생님 오신다고요?
원장 선생님이 올라와서 너희들을 격려를 하지. 열심히 공부해.
아 이게 아니라 뭘 하면요?
아, 이거 끄고 얘기할게.
네?
놀고 있음.
놀고 있음 맞아.
어디?